의외로 잘 모르는 이런 발암물질 보면은 이게 상상하기 어려운 게 하나 있는 게, 의외로 잘 모르는 이런 발암물질 보면은 이게 상상하기 어려운 게 하나 있는 게, 우리 뜨거운 음식 먹는 거 있죠. 뜨거운 물을 많이 마시고, 이게 발암물질로 등재되어 있다는 거 아시는 분들 잘 없을 거예요. 이거는 국제적으로 더블유에이치오의 발암물질로 등재되어 있거든요. 그 대개 이게 중국 사람들은 아주 뜨거운 차를 많이 마시잖아요. 그래서 구강암이나 인후암이나 식도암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좋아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방금 말한 구강암, 인후암, 식도암이 많아요. 그래서 뜨거운 것도 일종의 발암물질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술, 술은 우리가 이제 대개 이제 간암을 일으킨다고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술은 그 외의 암들도 많이 일으켜요. 특히 여성들 유방암. 유방암은 양에 관계없이 이렇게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그래서 유방암에 어떤 리스크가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가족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치밀 유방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술을 거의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외에도 알코올이 어떤 식도암이나 구강암, 그 다음에 위암, 신장암 이런 데도 영향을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알코올이 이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우리 먹고 있는 김치, 김치나 우리가 간장, 그래서 김치 같은 경우에 이제 절인 음식, 그러니까 우리가 김치가 발암물질이다 하면은 우리 이해 못 하잖아요. 오히려 우리가 암을 예방하는 좋은 물질들이 많은데, 맞아요. 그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절인 가운데 이렇게 우리 묵은지 보게 되면 곰팡이가 피잖아요. 곰팡이 이런 부분. 우리가 그리고 또 옛날에 간장 항아리에다 옛날 시골에서 간장 만들면은 간장 열, 뚜껑 열면 안에 푸르스름한 곰팡이처럼 피어 있는 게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아플라톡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암을 일으킬 수 있어서 그 요런 부분들을 외국에서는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우리 몸의 건강식인 게 우리가 이제 특히 이제 김치라든지 간장, 된장 이런 거지만 또 한편으로 그런 위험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해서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외로 그런 부분들이 암을 일으키는 우리 주변에서 세 가지를 꼽는다면 저는 그걸 꼽고 싶어요. 당뇨가 있는 사람들이 암에 걸릴 가능성이 일반인들이 암에 걸릴 수 있는 가능성보다 삼십 퍼센트가 높다고 그래요. 이제 몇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당뇨가 되면 말 그대로 암은 당을 먹고 포도당을 먹고 크는 그런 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 있는 사람이 혈중에 혈당 농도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암이 충분하게 먹을 수 있는 밥을 가지고 있다는, 아주 단순하게 보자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뇨가 있으면 암이 빨리 클 거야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암은 암 속에 있는 변이된 유전자들을 보면은 전부 다 당을 어떻게 많이 끌어들이게끔 하는 유전자들 변이가 많이 와요. 그래서 당을 많이 끌어들이는 게 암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당이 높다는 것 자체가 암에 걸릴 수 있는 위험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당뇨가 있게 되면 세포가 염증이 많이 생겨요. 세포에, 세포 레벨에서. 그러니까 우리 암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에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암도 염증성 질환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세포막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염증이 많이 있게 되면 이것 자체가 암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대개 당뇨 있는 분들이 인슐린 저항이 생기거든요. 인슐린 농도가 높아져요. 인슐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뭔가를 만들고 키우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암도 마찬가지로 만드는 데 영향을 바로 주는 건 아니지만 성장을 시키는 요소로 작용을 해요. 특히 인슐린은 인슐린 유사 성장 요소라는 것을 바뀌어요. 인슐린 아이지에프라는 것을 바뀌는데 이거는 상당히 강력하게 암을 성장을 시키는 드라이브를 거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특히 우리가 이제 암 중에서도 줄기세포로 넘어가는 이런 암들은 아이지에프가 올라가거든요. 바로 아이지에프로 넘어가는 성분이 바로 인슐린인 거예요. 그래서 당뇨는 인슐린 저항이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인으로 볼 때 암이 잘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질환이 되고, 암이 있을 경우는 빨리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질환이 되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당뇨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혈당 관리를 잘 하셔야 그 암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 대장은 일단 배설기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음식을 통해서 들어오는 물질 중에서 발암물질 이런 부분들, 그리고 간을 통해서 이렇게 배설되는 물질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다 어디로 와요? 대장을 거쳐서 항문을 해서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물질들이 빨리 빠져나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변비가 있다. 그럼 못 빠져나가잖아요. 그럼 못 빠져, 오랫동안 체에 있으면 이것은 우리 몸 안에서 어떤 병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되거든요. 특히 장벽에 어떤 손상을 주고 해서 어떤 용종 같은 것을 발생을 해서 이 용종이 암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이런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특히 우리 장 안에서 미생물들이 만드는 역할을 해서 발암물질을 만드는 게 보면은 우리가 쓸개를 통해서 나오는 담즙산이잖아요. 담즙산 이것도 우리가 장으로 나오면 발암물질로 작용을 해요. 그리고 미생물 중에서 베타 글루쿠로니다제라는 효소를 만들어내는 이런 미생물들은 우리 몸에서 사용하고 남은 내보내는 이제 내보내는 호르몬제, 특히 뭐 여성 호르몬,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호르몬, 이런 호르몬들을 사실은 붙잡고 바깥으로 빼내야 되는데 베타 글루쿠로니다제라는 이 효소가 이걸 끌고 나가는 단백질하고 이거하고 떼버려요. 그래서 다시 호르몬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요. 그렇게 되면은 유방암이라든지, 그리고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많아지면 면역을 떨친다든지, 이래서 암을 발생을 시키기도 하고 또 암을 성장시키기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도 있고, 또 숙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숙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장벽에 눈으로 보이는 변이 아니에요. 우리가 장을 내시경 같은 거 할 경우에 이렇게 보면은 반짝반짝 윤기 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희석을 하면은 이게 떨어져 나오는, 우리가 이 관장 같은 것을 이렇게 커피 관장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아주 냄새가 고약하고 녹색으로 이렇게 생긴 변들이 나오거든요. 이게 바로 숙변이에요. 그거는 장벽에 붙어 있어 갖고 우리가 그 종이 같은 거 코팅 하잖아요. 그러면 종이에 비닐막으로 코팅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장벽을 코팅을 해서 반짝반짝하게 변해요. 그게 바로 숙변이에요. 그래서 관장을 하면 이걸 떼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숙변이 많으면은 장벽 안에, 그러니까 그 막하고 장벽 사이에 미생물, 나, 나쁜 미생물들이 이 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떤 이 막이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장막에다가는 이 손상을 줘요. 그래서 이런 숙변이 계속 있게 되면 장 점막이 전부 손상을 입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면역을 떨어뜨려요. 면역이 떨어지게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느 한 구석에서 성장하고 있는 암을 잡지를 못하게 되고, 또 다이렉트로 장벽에서 암이 발생할 수 있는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그래서 숙변이나 변비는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도 되고 암을 성장시킬 수 있는 요인도 됩니다.